안녕하세요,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산리오 캐릭터즈 할로윈 2022 해피쿠지가 나왔다고 해서 호다닥 다녀왔습니다. 이번 산리오 할로윈 쿠지는 할로윈 애프터눈티 컨셉으로 발매됐고 전체 80장들이 1회 760엔에 발매됐습니다. 이번 쿠지 라인업은 피규어상 10종 각 2장씩 20장, 마스코트 인형상 각 7종 3장씩 21장, 캔디 파우치상 3장씩 각 4종 12장, 아크릴 스탠드 참상 3장씩 9종 27장, 총 80장들이 쿠지였고 라스트 원상은 시나모롤 거대 인형이었습니다. 저는 이 중에 갖고 싶었던 게 피규어상 쿠로미, 마이 스윗 피아노, 포차코, 폼폼푸린이었습니다. 인형상은 폼폼푸린 정도면 만족할 것 같았습니다. 자, 그러면 연박사는 원하던 상품을 뽑았을지 지금 보러 가시죠. 갖고 싶은 게 근데 뭐였지? 몇 번이었지?
폼폼푸린.
포차코.
피규어?
어. 야!
하위상.
마이멜로디. 아니야? 맞아. 아크릴 스탠드 같은데?
하위상.
22번. 하위상이라고 크게 말하지 말라고 열받으니까. 뽑아.
아?
15번. 폼폼푸린이네. 인형인가 보다.
인형이야?
폼폼푸린. 아, 하나는 파우치인가 보네.
파우치요?
아, <laughs> 마론크림이다. 아니, 피규어 안 나오는 거 싫어요?
어깨? 어깨가 너무 넓어.
아니, 이렇게 많은데 피규어 어떻게 그렇게 잘 뽑아오는 거야? 야! 아. 야.
20분 때만 쏙쏙.
그니까. 피규어 뽑아봐. 맨 위에 있는 거 두 개 할까?
아, 폼폼푸린.
폼폼푸린 인형 또 나왔어. 반대, 반대. 피규어, 제발. 오!
또 4번.
4번 축하드립니다.
아, 양.
얘 예쁜데.
그래?
<laughs> 포차코 제발.
두 번?
응. 이거 포차코다. 진심. 셋. 오!
뭐 진짜 포차코야?
아닌 것 같은데. 아, 마론크림. 하나, 둘, 셋. 21.
아, 또 마론크림이야.
아, 그러네. 아,
아, 마론크림
이거 열받아.
너무 빡치게 생겼어.
이거 다 털어가는데?
여기요?
감사합니다.
<laughs> 같은 거 아니야?
보고 싶어?
아까 이거
제발. 이제 마론크림 더 나오고 싶어도 나올 게 없다.
피규어 또 나오겠지.
하나, 둘, 셋, 셋, 셋.
아닌가?
오, 1번! 키티다. 하나, 둘, 셋, 셋, 셋.
오!
8번, 퐁퐁푸린이다!
오!
퐁퐁푸린이다!
오!
퐁퐁푸린이다!
오! 뭐야, 미쳤다.
<laughs> 예!
야, 여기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 폼폼푸린 예뻐.
와, 완전 귀여워. 안녕.
아, 나갔다고 저렇게 표시를 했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짜잔! 산리오 캐릭터즈 2022 할로윈 해피쿠지 시리즈 쿠지 제가 뽑고 도전한 결과 이렇게 들고 왔는데요. 처음에 이렇게 많이 뽑을 생각은 없었는데 뽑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됐어요. <laughs> 비록 12번이나 뽑기는 했지만 제가 원하는 상품 이렇게 아주 잔뜩 뽑아와가지고 제가 기분 좋게 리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로윈이 다가오고 있죠. 9월 중순이 넘어가니까 지금 할로윈 관련 굿즈들도 이렇게 잔뜩 나오고 있는데 제가 마지막에 피규어상을 두 개나 두 번 도전했는데 두 개나 뽑는 바람에 이렇게 아주 잘 뽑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인형이랑 제가 좋아하는 폼폼푸린 인형이랑 피규어까지 뽑아서 기분이 아주 몹시 좋은데 하위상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짠! 이렇게 최하위상은 아크릴 참 스탠드고요. 참으로도 쓸 수 있고 스탠드로도 쓸 수 있는 그런 굿즈입니다. 키티, 마이멜로디, 시나모롤 이렇게 들고 왔는데 이번 산리오 할로윈 시리즈 컨셉은 할로윈 애프터눈 티래요. 할로윈이랑 애프터눈 티가 무슨 상관인지 잘 모르겠지만 컨셉으로 내려면 얼마든지 예쁘게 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낸 것 같아요. 예쁘죠? 저는 이 중에서 마이멜로디 열어볼게요. 마이멜로디. 저기 우리 귀여운 마이 스윗 피아노 뽑았으니까. 제가 사실 포차코가 가지고 싶었고 그 다음으로 가지고 싶은 게 마이멜로디랑 피아노, 쿠로미, 그리고 폼폼푸린 이렇게 가지고 싶었거든요. 이번엔 이렇게 약간 할로윈인데 조금 고스룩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디테일 같은 게 정말 예쁘게 나와가지고 이 마이멜로디, 쿠로미, 피아노 이렇게가 제일 예뻐 보이긴 하더라고요. 뭐 폼폼푸린이야 언제든지 나오면 좋지만 이 마이멜로디는 피규어는 뽑지는 못했고 이렇게 아크릴 스탠드로 보여드릴 수 있게 됐어요. 딱 빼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참으로 이렇게 묶여있네요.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짠! 아크릴 스탠드가 있고 보호 필름이 안 붙어 있네요. 근데 여기 살짝 붙어 있었는데 이거를 보호 필름까지 벗겨서 이렇게 넣어주나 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받침도 이렇게 공들여서 예쁘게 나왔죠. 짠! 이렇게 딱 꽂아주면 예쁜 아크릴 스탠드가 되는 거랍니다. 너무 예쁜데? 가격 대비는 비록 안타깝지만 이렇게 놔두면 너무 예쁘겠죠? 산리오 존에다가 이렇게 놔둬야겠어요. 얘네도 좀 뜯어보고 싶기는 한데 이거를 뜯지는 않으려고 해요. 이거 그냥 잘 뒀다가 어디에 사용할지는 비밀입니다. 비밀. 그리고 두 번째 하위상 봐야 되는데 짠! 이렇게 21번 마론크림 파우치인데 바로 저번에 산리오 카드 가챠 할 때 배운 친구인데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알아가는구나. 근데 너무 웃긴 게 이 마론크림 파우치를 제가 3개 있는 거 3개를 다 털었어요. 뭐 웃겨 죽겠어. 이거 어떻게 그렇게 나올 수가 있지. 근데 촉감이 보이세요? 완전 부드러워. 진짜 촉감 너무 부드러운데요? 이렇게 캔디처럼 생겼고 여기에 마론크림이 그려져 있어요. 제가 저번에 몰랐는데 여기 마론크림 어깨에 이 어깨 뽕 장식이 그 밤크림으로 돼 있는 디저트 먹으면 이렇게 밤크림이 이렇게 가늘게 뽑아서 돼 있는 거 아시나요? 이런 느낌으로 어깨에 장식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거 열면 짠! 이렇게 요 정도 파우치입니다. 파우치 공간은 넉넉해요. 이렇게 주먹도 들어가죠. <laughs> 이렇게 웃기는 걸. 파우치 근데 여기에 뭐 담아 다니면 좋을지는 잘 모르겠긴 하네. 이 정도 크게 뭐가 들어갈까? 피규어 담아서 다녀야 되나? 인형 파우치 느낌? 마스코트 인형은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그죠? 그럼 마론크림 파우치가 <laughs> 나왔습니다. 이 파우치 저 잘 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성분들이 뽑으면 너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마론크림 파우치는 <laughs> 3개나 뽑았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게 짜잔! 이렇게 폼폼푸린 인형인데 이 폼폼푸린 인형은 연구원이 이렇게 둘 다 뽑았어요. 15번 두 개 있었나 그랬는데 <laughs> 너무너무 잘 뽑아가지고 저는 귀가 이렇게 얌전한 폼폼푸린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15번 폼폼푸린이고요. 이거 <laughs> 이렇게 폼폼푸린이 애프터눈 티를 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모자도 이런 모자를 쓰고 있죠. 반짝거리는 소재의 모자를 쓰고 있고 귀여워 마스코트 인형. 그리고 너무 예쁜 게 여기 라떼 아트가 포차코가 <laughs> 그려져 있어요. 이거 너무 귀염 포인트 아니야? 뽀짝뽀짝 너무 귀엽다. 뒷면 보면 여기 우리 돈꼬 찾을 수 있고요. 너무 귀엽다.
폼폼푸린. 귀가 근데 이렇게 뽀짝하고 올라와 있네. 이것도 나름대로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여운 폼폼푸린 인형까지 봤습니다. 인형상은 피규어랑 다르게 조금 간소화된 버전으로 나왔어요. 피규어가 이번에 디테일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피규어 보여드리면 다 내려. 짜잔! 이렇게 너무 잘 뽑았죠, 진짜. 피규어 두 개만 뽑았으면 조금 아쉬웠을 텐데 제가 마지막 도전으로 1번이랑 8번, 그것도 8번 폼폼푸린 피규어까지 뽑아서 이렇게 총 4개를 들고 오게 됐습니다. 너무너무 잘 뽑은 것 같고요. 이 가운데 6번 마론크림 이 친구는 오늘 인연이 맞나봐요. 이렇게 같이 뽑아봤습니다. 보여드리면 1번은 개봉하지 않으려고. 1번은 키티고 이렇게 생겼어요. 뽀짝하고 예쁘죠. 벽지 모양이 달려있는 이런 스푼도 들고 있고 치마에 sprinkle도 들어가 있고 이런 디테일이 잔뜩 들어간 레이스 들어간 리본이랑 옷도 이렇게. 아 근데 리본 여기 가운데 이건 아이스크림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아이스크림 느낌으로 나왔나 보다. 그죠? 여기 보면 키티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귀엽다. 1번상. 1번상은 이렇게 아크릴 참이랑 세트가 됩니다. 그래서 너무 잘 나왔고 4번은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4번 제가 가지고 싶었거든요. 자, 이렇게 딱 빼면 짜잔, 요렇게 한 겹이 이렇게 한 겹이 더 돼 있어. 짠! 요렇게 너무 예쁜 피아노는 음표 모양 쿠키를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이 핑크색이랑 검정색이랑 너무 <laughs> 블랙핑크야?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진짜 예쁘고 피규어 디테일도 너무 좋고 귀여워요. 뒷모습은 이렇게. 얘가 양이었나? 근데 너무 예쁘잖아요? 얘가 너무 또 탐이 났었는데 이렇게 뽑을 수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피아노 4번 피아노 함께 받고, 그리고 짠! 이거는 6번 마론크림입니다. 할 말이 없는데 이렇게 디테일은 엄청나게 좋아요. 피규어의 디테일이 엄청 좋아서 퀄리티 자체는 좋은 것 같습니다. 마론크림의 팬이 <laughs> 있으시다면 아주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마론크림도 열어보지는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잔! 진짜 대박이다. 너무 잘 뽑았다. 8번 폼폼푸린. 진짜 정말 찐 막으로 뽑아서 제가 그 뽑을 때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방방 뛰고 난리였답니다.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열고 짠! 딱 빼주면 너무 귀여워. 짠! 이렇게 똥똥한 폼폼푸린이 연미복 같은 걸 이렇게 입고 조금 고풍스러운 옷을 입고, 여기 보면 이 폼폼푸린 푸딩 들고 있는 거 보이시죠? <laughs> 너무 귀엽다. 그리고 머리 위에 체리 꼭지까지 달고 있어서 최근에 이 체리 꼭지 달고 있는 <laughs> 푸린 많이 봐가지고 너무 세트로 찰떡 같기도 하고 같이 놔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똥똥한 푸린이 아주 예쁩니다. 저는 푸린이 비율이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파거든요. 이게 조금만 비율이 어긋나도 이 못생겨지는데 몸이 이렇게 똥똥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열어본 피규어는 이렇게 피아노랑 폼폼푸린이 되겠습니다. 너무 잘 뽑았죠? 진짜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오늘 제가 뽑아본 상품 전부 열어봤습니다. 짠! 어때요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산리오 캐릭터즈 할로윈 2022 해피쿠지 직접 뽑아보고 이렇게 리뷰해봤는데요. 이번 쿠지 상품들 너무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미 많은 굿즈샵에서 진행 중인 것 같고요. 산리오 캐릭터즈가 인기가 대단하기 때문에 곳곳에서 이미 완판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혹시 관심 있으시면 취급점 한번 찾아보셔서 도전해 보시고요. 근데 쿠지 가격이 그렇게 저렴한 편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전부 병행 수입 제품에 취미로 하기에는 가격대가 높으니까 꼭 현명한 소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비록 12번이나 <laughs> 했지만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질 수 있어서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연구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연구, 더 재밌는 연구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